안녕하세요. 오늘 우리가 함께 들여다볼 작품은 문정희 시인의 시 흙입니다. 이름 하나 때문에 눈물이 난다니 대체 무슨 사연일까요? 지금부터 그 깊고 감동적인 비밀을 같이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시의 첫 구절부터 한번 보세요. 정말 이상하면서도 강렬한 문장으로 시작하죠. 흙이 가진 것 중에 제일 부러운 것은 그의 이름이다. 아니, 흙이 가진 것 중에 이름이 제일 부럽다니 이게 대체 무슨 말일까요?
그리고 한 걸음 더 나아가서 그 이름이 왜 우리를 울게 만드는 걸까요? 자, 이게 바로 오늘 우리가 풀어야 할 핵심 미스터리입니다. 같이 한번 그 실마리를 찾아가 볼까요?
자, 첫 번째 단서부터 바로 들어가 보죠. 비밀은요, 바로 흙이라는 단어가 가진 아주 독특한 소리에 숨어 있습니다. 이 부분이 정말 흥미로운 지점이에요. 우리가 땅을 말할 때 흙이라고 하잖아요. 발음은 흙이죠. 근데 이 흙이라는 소리는 우리가 흐느껴 울 때 내는 소리이기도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 이름 자체가 이미 슬픔의 소리를 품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바로 이 시 구절이 그 느낌을 확 와닿게 만들어줍니다. 심장 저 깊은 곳으로부터 눈물 냄새가 차오르고 이내 두 눈이 젖어온다. 그러니까 흙이라는 단어를 입에 올리는 것만으로도 막 가슴 깊은 곳에서부터 눈물이 차오르는 그런 감정적이고 신체적인 반응이 일어난다는 거죠.
자, 그럼 이제 두 번째 퍼즐 조각을 맞춰볼까요? 시에서 흙을 어떻게 묘사하는지 그 근본적인 역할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시에서는 흙을 딱 두 가지로 정의해요. 하나는 모든 생명이 태어나는 생명의 태반, 그리고 다른 하나는 모든 생명이 결국 돌아가는 마지막 안식처, 즉 귀의처라고 하죠. 그러니까 시작과 끝, 이 모든 걸 다 품고 있는 존재인 거예요, 흙은.
근데 여기서 시인이 갑자기 나는 모른다고 말해요. 정말 모르는 걸까요? 아니죠. 이건 일종의 반어법, 그러니까 일부러 반대로 말하는 거예요. 흙의 역할이 너무나 거대하고 심오해서 감히 내가 이걸 다 안다고 말할 수조차 없다는 그런 엄청난 경외감을 표현하는 거죠.
자, 그럼 이제 좀 추상적인 얘기에서 벗어나서 시가 보여주는 아주 구체적인 증거들을 한번 볼게요. 흙이 가진 창조의 힘이 얼마나 대단한지 생생한 사례들을 통해서 말이죠.
먼저 시에는 한 사람이 등장합니다. 바로 흙으로 예술을 빚는 도공이죠.
이 도공이 밤낮으로 흙을 만지고 주무르고 매만져서
마침내 뭘 만드느냐? 바로 아름다운 달항아리를 낳는다라고 표현해요. 와, 이 표현 보세요. 만든다가 아니라 낳는다잖아요. 이건 단순한 물건 제작이 아니라 마치 생명을 탄생시키는 거룩한 행위처럼 보고 있다는 뜻이에요.
두 번째 예시는 농사입니다. 자, 한번 상상해 보세요. 농부가 작은 씨앗 한 줌을 뿌려요. 그러면 흙이 그걸 자기 가슴에 품어서 키워내죠. 그리고 결국에는 한 가마니 가득한 곡식으로 돌려줍니다. 근데 농부는 이 놀라운 일을 뭐라고 부르죠? 그냥 농사라고 아주 겸손하게 부릅니다. 이건 기적이 아니라 흙이 묵묵히 해내는 위대한 노동의 결과라는 걸 아는 거죠. 자, 이제 이야기가 정말 중요한 전환점을 맞이합니다. 이 모든 창조, 이 모든 생명력 뒤에 숨겨진, 하지만 절대 빼놓을 수 없는 핵심 요소는 대체 뭘까요? 다시 말해서 이 모든 걸 만들어내는 데에는 어떤 대가가 필요할까요? 이 엄청난 생명력은 도대체 어디서부터 오는 걸까요?
시에서 가장 깊고 어쩌면 가장 어려운 이미지가 바로 여기서 등장합니다. 하늘이 우물을 파놓고 두레박으로 자신을 퍼올리는 소리가 들려온다. 이 구절이 바로 모든 미스터리를 푸는 열쇠입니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이건 바로 자기 희생에 대한 비유예요. 생각해 보세요. 우물이 우리에게 생명수를 주려면 자기 안에 있는 물을 퍼내야 하잖아요. 즉, 자기 자신을 내어줘야 하는 거죠. 모든 창조에는 바로 이런 희생이 필요하다는 깊은 진리를 보여주는 겁니다.
자, 이제 흩어져 있던 단서들을 하나로 모아볼 시간입니다. 시의 가장 중심에 있는 이 감정적인 역설을 드디어 풀어볼게요. 시인은 생명의 메아리를 이렇게 표현합니다. 슬프고 아름다운 목숨의 메아리. 슬픈데 아름답다. 이 모순처럼 보이는 구절에 모든 답이 들어 있습니다.
자, 이 역설을 한번 같이 풀어볼까요? 왜 슬픈 걸까요? 그건 바로 창조를 위해 반드시 필요한 희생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왜 아름다운 걸까요? 맞아요. 그 희생을 통해서 새로운 생명이 태어나기 때문이죠. 슬픔과 아름다움, 희생과 창조, 이건 결국 동전의 양면처럼 하나인 거예요.
자, 이제 정말 마지막 단계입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나눈 모든 이야기를 종합해서 대체 왜 우리가 흙이라는 이름 앞에서 눈물을 흘릴 수밖에 없는지 그 최종적인 답을 찾아보겠습니다. 그 해답은 바로 이 한 단어, 모성 안에 있습니다. 모성, 그건 깊은 사랑과 창조, 그리고 자기 희생으로 정의되는 생명을 주는 강력한 힘, 그 자체를 의미하는 거죠. 네, 맞습니다. 흙이라는 이름은 그냥 땅의 이름이 아니었던 거예요. 그건 바로 어머니의 또 다른 이름이었던 거죠. 우리가 그 이름 앞에서 눈물을 흘리는 이유는 생명을 낳고 기르기 위해 겪어야 하는 그 아름다운 슬픔, 그 숭고한 희생, 바로 모성의 본질을 그 이름 속에서 순간적으로 깨닫기 때문입니다. 시는 여기서 끝나지만 우리에게 아주 중요한 질문 하나를 던집니다.
우리 각자의 삶 속에서 이렇게 슬프면서도 동시에 아름다운 것은 과연 무엇이 있을까요? 이 시는 그 답을 멀리서 찾지 말고 바로 우리 자신의 삶 속에서 찾아보라고 이야기하는 것 같습니다.